육십 대 이후 증여와 상속 중 세금 면에서 유리한 특징 다섯 가지. 오늘은 육십 대 이후 증여와 상속, 어떤 것이 세금 측면에서 더 유리한지 다섯 가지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슬기로운 노후 준비를 위한 핵심 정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증여는 생전에 재산을 이전하는 것이고 상속은 사망 후에 재산을 물려주는 것입니다. 증여는 미리 재산을 분산하여 상속세를 줄이는 효과가 있지만 증여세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상속은 상속세율이 높지만 배우자, 상속 공제 등 다양한 공제 혜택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증여는 재산을 받는 사람의 소득 수준에 따라 증여세 부담이 달라집니다. 반면 상속은 상속받는 사람의 수와 상속 재산 규모에 따라 상속세가 결정됩니다. 자녀가 많고 재산 규모가 크다면 상속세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증여는 부동산 가치 상승에 따른 이익을 미리 공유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파트 가격이 오르기 전에 증여하면 자녀는 시세 차익에 대한 세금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증여 후 해당 부동산에서 발생하는 소득에 대한 세금은 자녀가 부담해야 합니다. 네 번째, 증여는 재산을 미리 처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갑작스러운 의료비 지출이나 사업 실패 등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상속은 상속 개시 이후에 재산을 처분해야 하므로 시간적 제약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증여는 증여받는 사람의 경제적 자립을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미리 재산을 물려주어 주택 구입, 사업 자금 마련 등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상속은 사망 이후에 재산이 이전되므로 이러한 기회를 제공하기 어렵습니다. 요약하면 증여는 미리 재산을 분산하고 부동산 가치 상승에 따른 이익을 공유하며 경제적 자립을 돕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증여세 부담, 소득세 부담, 그리고 재산 관리의 어려움이라는 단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상속은 배우자, 상속공제 등 다양한 공제 혜택을 활용할 수 있지만 상속세율이 높고 상속 개시 이후에 재산을 처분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육십 대 이후 증여와 상속 중 어떤 것이 유리할지는 개인의 상황과 재산 규모, 가족 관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전문가와 상담 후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정보가 여러분의 슬기로운 노후 준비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와 구독은 당신의 사랑입니다.